기업가가 만약에 뭘 발견했다고 해볼까? 뭘 발견했다고 해볼까?
다이아.
다이아몬드? 좀 기술 같은 거.
기술이요?
진공관.
원자력.
뭐,
뭘 발견해요?
뭐 어쨌든 대박 대박 기술을 뭔가를 정말 심혈을 기울여가지고 기술이 되게 뛰어난 어떤 물건을 발명했다고 해보자.
이산화탄소. 대박 기술.
대박 기술을. 그러면 이 사람 개발한 거를 싸게 팔려고 할까? 비싸게 팔려고 할까?
비싸게.
어, 세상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거를 비싸게 팔려고 한단 말이야.
비싸게.
그러면은 이거 단점이 뭘까? 시장에 나오면은 시장에 진출하면 단점이 뭐가 될까?
다른 게 안 팔려요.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보자.
카피될 수도 있어요?
냉장고인데 정말 좋은 냉장고를 지금 요즘에 뭐 시가 이제 200만 원 정도 한다고 쳐봐. 근데 내가 이 냉장고에 정말 첨단 기술을 너무 막 다 넣어가지고 세상에 없는 냉장고를 만들었어. 그래서 내가 이거를 1,000만 원으로 제시했어. 팔릴까 안 팔릴까?
안
아니요.
팔리죠.
어, 이 사람은 아, 이 기술 진짜 좋은 거니까 1,000만 원의 가치가 해 하지만은 다른 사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과연 이 정도 할 수 있을까 의구심을 가지면서 너무 비싸니까 못 사기도 하겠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낮춰 가격을 낮춰요.
홍보해요.
어, 이 진입장벽을 낮추기 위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절충해서 한 500만 원 하면은 할만한 살만한데 이렇게 살면서 얘 이렇게 하면은 이 냉장고를 사지 않을까? 그치? 그러면서 점점 점점 가격을 올려도 되잖아.
그쵸.
아, 그 좋은 예가 뭐냐면 카카오톡인데 카카오톡 너네들 맨 처음에 공짜로 받았지.
지금 돈 내야 돼요?
아니, 돈은 안 내긴 하는데 이 카카오톡이 무료로 개방 이렇게 너네들 다 배포했잖아. 그럼 어떻게 먹고 살아? 맨 처음에는
이모티콘.
이모티콘.
이제 이런 사업을 벌리겠지. 카카오톡 플랫폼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사업이 되게 많잖아. 그래서 사업으로 이제 뱅크도 만들고 이모티콘 사업도 있고 카카오 택시도 만들었고 여러 가지 시장의 사업을 막 벌렸지.
네.
그러니까 맨 처음에 기술이 뛰어나다고 해서 돈을 받으면은 뭔가 진입장벽이 낮으니까 먼저 공짜로 한 다음에 점점 점점 유료화하는 선택을 하지. 그거에 대한 얘기야. 그지? 자, 해볼게. Most entrepreneurs put in tremendous amount of time and effort. 뭐래? Entrepreneur.
기업가.
맞아. 모든 기업가들은 집어넣는다. 아주 tremendous.
엄청난.
엄청난.
엄청난 양의 시간과 노력을.
아니, 쌤, 이거 왜 치세요?
아, 옆에 한번 비교해 보라고 나중에. 자, 투입한다. 뭐 하는 데 있어서?
창출하고 launch, launch.
그 완성.
런칭하다. 런칭하다.
런칭하다, 발사, 이게 원래는 발사하다는 뜻인데 제품에서는 출시하다가 되는 거야. 그래서 새로운 상품과 서비스를 만들어내고 출시하는데 엄청나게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입한다. 그리고 나서 make the mistake of overpricing them. 어떤 실수를 만들어? overprice. 뭐 하려는 실수를 만들어?
과도한 가격.
어?
과한
과한 가격 책정하는 실수를 만들어 버려. 이 기술 너무 좋으니까 비싸게 받아야 돼. 이렇게. 그런데 그래서 그네들은 만들었다. 뭐를? Something they care deeply about. 그 개발자들이 정말로 깊게 신경 썼던 물건을 만든 거다. 맞지? 이거 NMV인 거 알겠지?
네.
목관대 생략. 그것은 그들만의 것이다. 그들이 만들었으니까. 그리고 this powerful sense of ownership. 그런데 이러한 강력한 감정, 뭐에 대한? ownership.
주인.
주인, 자기 이제 소유, 지가 만들었으면 그 기술 자기 거잖아. 그런 주인됨에 대한 강력한 감정은 뭐를 하게 하냐면 distorts their perception of value. Distorts. 중요한 단어가 나왔어요, 여기서. 왜곡시킨다는 뜻이야. 뭐를 왜곡시킨대? Perception은 좀 했지?
그냥
어, 아니야. 그건 컨셉이지.
원리.
Perceive, perceive 했던 것 같은데.
인식. 제공.
인식하다 안 했니 혹시?
아, 했어요.
그래서 그거 명사형이라 인식이란 뜻이야, 인식. 뭐의 인식을 왜곡시킨대? 가치에 대한 왜곡을 인식시킨다. 자기네들 이게 너무 가치가 높으니까 가격도 너무 높게 책정한다는 그런 그렇게 왜곡시킨다 이런 거지. 그리고 그렇게 가격에 대한 인식은 이렇게 하는 것은 which cause them to overprice their product. 그들이 뭐 하도록 해? 그들의 상품을 과도하게 가격을 책정하도록 하는 거다. 그런 과한 가치에 대한 자기네들의 그 뭐야 물건에 대한 가치에 대한 인식이. 그래서 while many of them are quick to realize, 이 them이 누굴까?
2번까지 한다 했지 않?
이 them에 대한 사람이 누굴까? 누구야?
사는 사람.
아니요. 여기 사는 사람이 나오지도 않았어.
기업가. 만든 사람.
그래, 개발자들 많은 사람은 뭐 한다? 빠르게 눈치챈다. 뭐를? Their initial prices are too high. 그들의 무슨 가격?
과도한.
초기.
초기 가격이지. 이니셜이잖아. 초기 가격이 너무 높다라는 것을 인식하지만, 맞지? 초기 가격이 너무 높잖아. 대부분은 다 인식할 수 있는데, not all these people. 이 사람들 중 모두가 not all. 이거 무슨 부정이라고 하지?
전체.
조금만 더 잘 생각해봐.
부분.
부분 부정.
부분 부정이라고 하지. 부분 부정을 해석을 어떻게 하는 거지?
전체 중 하나.
모두가 다 그런 것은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그래서 뭐래? 모두 이 과학자들 모두가 happy to willing to drop their prices. 그들의 가격을 떨어뜨리는 걸 기꺼이 하려고 하거나 행복하게 한 건 아니다. 아, 좀 뭔가 탐탁스럽게 여긴다. To make their product more attractive. 그들의 상품이 더 어떻게 하기 위해?
매력적.
매력적이게 하기 위해서 가격을 떨어뜨리려고 하지는 않을 거다. 그들의 상품이 매력적이면 구매자들한테는 좋다는 거지. 이 말이 구매자들한테 좋게 여기려고 하면은 가격을 떨어뜨려야 되잖아. 그런데 그거 하지는 않을 것이다.
여기까지만 하죠.
This can be a very costly mistake.
단어들은
그거는 뭐다? 매우 가격적으로 mistake일 수 있다. They may lead to the failure of their new businesses. 어떻게 된다? 그것은 그 잘못된 가격 책정은 뭐로 이끈다?
그들의 새로운 사업의 실패.
그건 너무 높게 책정하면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when you launch a new product or services, 너네들이, 아니 걔네들이 새로운 제품을 출시할 때는 your priority should be to get sufficient market adoption 이라고 했는데 뭐에 도달해야만 하냐면 이게 market adoption이라는 게 adoption이 뭐야 원래?
채택.
채택이지. 저 시장 채택이지. 그 말을 이렇게 전문 용어로 그냥 시장 점유라고 하자.
점유율?
어? 그래서 좋아. 충분한 이거 모르지. 충분한.
표면 아니었어요.
그거는 다른 거야. superficial이야. 자, 그래서 충분한 시장 점유율을 가져야 된다. 뭐 하는 것이 priority가 뭐지?
아,
주요? 주요한?
아, 좀 비슷한데 주요한. 우선순위란 뜻이야. 그래서 그들이 가져야 할 우선순위는 충분한 시장 점유율을 얻는 것이어야만 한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가능한 한. 그러면은 그리고 you should be ready. 충분히 준비되어 있어야 돼. 뭐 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 Sacrifice your initial prices and profit. 너네들의 초기 가격과 이익을 뭐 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
희생.
희생하다. 없애다라는 그러니까 그거는 포기한다는 얘기겠지.
마이너.
To achieve this aim. 뭐 하기 위해? 이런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
성취하기 위해.
Once you have strong sales volume, 너가 일단 뭐 하게 되면 강한 판매량을 가지게 되면, 강한 판매량을 언제 가지게 돼? 가격을 높게 책정할 때, 낮게 책정할 때.
낮게.
그렇게 할 때는 you can increase your prices. 그러면 이제 너의 가격을 이제 서서히 올릴 수 있다 이거지. 뭐 하기 위해서? 너의 이익을
최대화하기.
그렇게. 먼저는 가격을 낮춰라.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받았어요.